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문 밖에서는 지금 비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요. 무럭무럭 자라던 옥수수밭에 내리는 비는 좋은 영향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미역잘 옥수수는 지금 최고 성장한 키의 높이는 약 이 미터가량 자랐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개꼬리가 대부분 나와 있지만 아직 활착된 상태는 아닙니다. 여기 홍천에는 조금 전부터 비가 오고 있는데요. 아직 마당이 적셔질 정도로 비가 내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어, 창고 내부에서 바라보는 건너편 마을 풍경을 보고 있는데요. 잔뜩 흐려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마당에서 동편 지역의 옥수수 재배 모습을 배경으로 해서 아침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